<laughs> 오랜만이죠? 오늘 좀 긴장 많이 했는데 오랜만에 팬분들 앞에서 보여드리니까 너무 좋았어요. 댄브도 뭐 했었다고요? 사실 그 <laughs> 댄브 준비하는데 <laughs> 그거 하다가 하는데 진짜 힘을 줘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모니터에서 찍어보니까 되게 로보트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듯이 되게 힘 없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되게 많이 연습했었어요, 그거 하는 거를. 댄브 키 비슷한 사람끼리 한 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이 춤이 진짜 이렇게 힘든 춤인 줄 몰랐고 한 번 출 때마다 그 인트로 부분부터 숨이 너무 차가지고 한 번 끝나고 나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토가 나올 정도로 숨이 이렇게 차더라고요. 그래서 댄브 끝나고 나서 채원이랑 저랑 이렇게 뒤로 돌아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딱 끝나서 이렇게 하고 제 파트 딱 나올 때 이렇게 한다고요. 표정도 이렇게 안 힘든 척 하면서 하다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멤버들끼리 맞춰보니까. 자, 언니가 새해 제일 처음으로 들은 노래는? 저는 <laughs> <laughs> 그거 있잖아요. <laughs> 새해 처음 듣는 노래가 한 해를 결정 짓는다고? <laughs> 그거 맞나요? 그래. <laughs> 혼자 웃음 터졌다. <laughs> 애국가 아니 그거 그 말고 그 뭐지, 그 투애니원 선배님의 내가 제일 잘 나가를 <laughs> 들었어요. <laughs> 갑자기? 네. <laughs> 갑자기. 근데 저희 멤버들 다 잘 나가겠다고 네, 내가 제일 잘 나가를 들었습니다. 그게 또 차트에 있더라고요. 그 역주행으로 올라왔더라고요, 그게. 많은 분들이 그 노래를 들으셨나봐요, 새해부터. 잘 나가, 매건 제일 잘 나가. <laughs> 신나게 보냈죠. 머리 약간 주황색 같다고. 이게 원래 제가 한번 그때 염색했을 때 탈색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한번 감으면은 색이 되게 많이 빠진다고 해서 최대한 <laughs> 머리를 절약을 하면서 이렇게, 알죠? 무슨 말인지 알죠? 아니요. 머리를 안 감았다가 아니라 머리를 그런 거 안 감는 건 아니고 되게 빠르게 감는다던가 찬물로 이렇게 빠르게 씻는다던가 <laughs> 절약을 하고 있죠. 머리에 그 물 빠짐을 덜하기 위해서. 머리에 파리 꼬인 것 같다고 이거? 아닌디? 아, 바꿔야겠다 이거. 귀찮아서가 아니라 머리 빠지면 또 염색해야 되면은 또 머리가 상하잖아요. <laughs> 건강미? 에? 뭐지? 에? 어머 이상해.
나 왜 <laughs> 바보라고. <laughs> 렉이 걸려가지고. <laughs> 메건 바보. <laughs> 다시 왔어요. 안녕. <laughs> 왜지? 아, 갑자기 꺼지더라고, 혼자서. 제가 뭐 누른 건 아닌데. 기계치라고. 네, 저 기계치예요. <laughs> 아니, 렉이 걸려가지고. 아, 여러분, 제가 저 크리스마스 때 낙고집에서 파티했거든요. 멤버들이랑. 댓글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그거 봤어요. 팬분들이 도어락을 보라고 추천했다고 하셨는데 지선이가 말해주더라고요. 도어락 보라고 했다고. 그래서 도어락을 봤어요. 아, 이걸로 보면 잘 보이는구나. 도어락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도어락 본 거 말했나요, 지선이? 아, 무서워! <laughs> 여러분, 진짜 이 무슨 뭐예요, 진짜. 나 왜 이래? 괜찮아요, 여러분? 안 다쳤어요? <laughs> 괜찮으세요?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으세요? 아, 만지지 말래요. 오케이, 안 만질게요. 여기서, 아, 불안해, 무서워. 또 방종인 줄. <laughs> 머리 아프다고요? <laughs> 치고 나서 괜찮냐는 지원. <laughs> 오늘 어디 안 좋으신가요? <laughs> 아니에요. 아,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 그래, 도어락을 봤는데 무섭기는 했지만 저는 원래 무서운 걸 좋아하잖아요. 알죠? 재밌게 봤습니다. 그래서 하영 언니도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발밑에 조심해! 손 대면 또 넘어갈라. <laughs> 불안해가지고. 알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댓글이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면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아, 쓰담쓰담해지는 것 같다고? <laughs> 부르면 와줄 것 같은 멤버요? 다 와주지 않을까요? 제가 부르면 다 와주죠, 당연히. 멤버들한테 전화해봐요. 전화해볼까? 팀폰으로 전화해볼까? 전화해보고 싶어. 해볼래요. 팀폰. 여보세요? 롬세야? 롬세 뭐해? 나 심심해. 내려와봐. 나 1층이야. 응. 하는 중이야. 빨리 내려와봐. 아. 오! 아니, 스피커폰 해줘야지, 지원아. 크크크크. 스피커로 연결, 아. 내가 <laughs> 나만 듣고.
아, 근데 온대요. 롬세가 <laughs> 인맥 자랑이래. <laughs> 메건이 연기 잘하네. 아니, 아니. <laughs> 메소드 연기래. 받았는데 바로 온다고. 또 역시 제가 부르니까 오는 거 보소. 스피커폰 할 줄 모르냐고요? 아, 알지 당연히. 왜 몰라요 그거를. 대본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한 거예요. 안 오면 꿀잼. <laughs> 꿀잼이라고요? <laughs> 온다고 했어요. 알고 보니 지금 앞에 사람이가 찍는 중. 아니에요 여러분. 아, 웃겨. 손대지 말라고요? 아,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아, 너무 웃겨. 안 올 것 같다고요? 안 오면 뭐 안 오는 거지 뭐. <laughs> 뭐라고? 안 오면 혼자 전화 잡고 연기한 거야. <laughs> 안 오면 연기 대상이야. 웃겨.
아, 추워.
오! 진짜 왔다.
추워.
대박, 롬세!
왜, 뭐 하는 건데?
여러분! 이거 봐! 왔어요!
뭐 하는 거야?
대박이죠? 아니, 내가 언니한테 전화했는데, 아니, 내가 아니야, 스피커로 내가 까먹고 스피커를 안 했는데, 팬분들이 나 연기한다고.
들렸어? 나 전화하는 거? 아,
<laughs> 연기하는 줄 알고, 지원이 연기한다면서 안 올 거라면서 그랬는데 왔다고.
진짜?
역시 우리 의리 롬세, 의리 롬세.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니?
예쁘게 하고 안 왔어요. 이따가 그냥 왔어요.
언니, 이렇게 가봐. 그럼 댓글이 보일 거야.
아, 이렇게? 오, 잘 보이는데.
<laughs> 아, 일로 와자.
잘 보이는데.
<laughs>
우리 엠카 한 거 직캠이 떴더라고.
응.
그래서
오! 진짜요? 보고 있었어?
열심히 팬의 마음으로 봤지. 보고 있다가.
어, 저 직캠 있어요? 나 직캠 있어?
어, 너 직캠 있어.
어, 진짜?
너 직캠 있어. 왜냐면 너는 댄스 브레이크를 원했으니까.
응. <laughs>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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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laughs> 전에 완전 멋있었죠.
누워있다 왔어? 롬세, 피곤한 와중에도 나를 위해서 와준 거야?
아니, 널 위해서 오지 않고 팬분들을 위해서 왔지.
그래? 그럼 잘 가.
왜 부른 거야, 갑자기? 난 뭔 일 있는 줄 알았어.
아, 갑자기 댓글로 전화, 뭐 때문에 그랬지? 전화해보라 그래가지고 전화했는데 진짜 받더라? 안 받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laughs> 롬세 쌤? 어. <laughs> 인맥 자랑.
I'm sorry. I'm sorry. <laughs>
<laughs> 댓글이 잘 안 보여서 거기 앉으려고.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오늘은 댓글로
장난이에요. <laughs> 앉아요, 앉아요. 롬세 뭐 먹었어요?
거금스 하이.
고금스? 역시 우리 고금 <laughs> 진짜 좋아해.
오! 나 진짜 고구마 먹고 왔어. 나 진짜 집 가자마자 고구마 제가 좋아해서 많이 얼려놨거든요. 그래서 돌려 먹고 왔어요.
아니, 팬분들이 언니가 계속 고구마 이모티콘을 <laughs> 올리니까 스포인 줄 알았네.
<laughs> 고구마 스프 아니에요. 고구마는 그냥 내가 좋아해서 내가 올리는 글이니까 좋아하는 그걸.
<laughs> 댓글에 아니, SNS 댓글, 인스타 댓글 <laughs> 스포냐고.
아니에요. 고구마는 스프 아니에요.
금스. 한 컨셉 고구마면 무슨 컨셉이에요?
신곡 고구마 아니에요. <laughs> 신곡 고구마 아니에요.
<laughs> 고구마에 우유 아니면 김치. 나는 우유.
우유, 맞아요. 다 맛있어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자고 있나봐.
졸려? <laughs> 오늘 음방 TMI는?
오늘 저 꽃가루 먹었어요.
아, 맞다. <laughs> 맞다.
근데 내가 그게 지원이 직캠을 보는데 내가 막 이러면서 막 표정을 막 이러면서 하고 있는 거야.
응. 맞아, 맞아.
꽃가루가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입에 들어온 것도 있고 입술 붙어 있는 것도 있어서 그래서 <laughs> 하면서 진짜 <laughs> 이러면서 했어요.
응. 응. <gasps> 아, 웃겨.
왜냐면 계속 여기에 이렇게 붙여서 하면은 이거밖에 안 보일 거 아니에요.
응. 맞아, 맞아.
보는 분들이 집중이 안 될까 봐 나는 최대한 빨리 강한 바람으로 팍 하고 빼라 했는데 <laughs> 실패했어.
맞아요. 아니, 챙이도 그만큼 먹었던데?
맞아, 챙이도 먹고.
맞죠? 그리고 오늘 멤버들이 뭔가 머리를 차는 그게 많아서 다 머리가 이렇게 되니까 마지막 엔딩 때 계속 낙고가 딱 하고 고개를 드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머리가.
맞아요.
어느 순간 딱 잡혔는데 머리가 이렇게 딱 돼 있는 거예요, 정리가. 그래서 언제 정리했어? 이러니까 이렇게 했대요, 빨리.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 생각하니까 이러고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딴딴딴딴딴딴.
<laughs> 요즘 뭐 봐요, 여러분? 뭐가 재밌어요?
알, 궁, 이게 뭐죠?
스카이캐슬?
궁답?
스카이콩콩? 아,
스카이콩콩 재밌어요, 여러분.
아니, 언니 드립이잖아요, 그거는. 진짜 센스가 없네. 나보다 없네, 진짜.
알아요.
스카이캐슬.
나도 스카이캐슬의 그 드라마 하이라이트 영상 그런 거는 봤어요.
<laughs> 아, 진짜?
네. 채널 나인이 재밌대요, 우리 팬분들이.
채널나인? 정말요?
감사합니다.
누구누구 안 나왔죠? 챙이랑, 아, 챙이만 안 나왔구나, 아직. 챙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챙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엄청 재밌을 거니까.
챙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럼 스포해야겠다. <gasps> 챙이가 뭐 했냐면요, 여러분. <laughs>
챙이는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챙이 뭐 했지? 아, 여러분 챙이 뭐 했는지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힌트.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아, 재밌다.
<laughs> 아, 또 왔어! 내 개인 브이앱인데 지금 무슨 게스트가 지금 몇 명이에요? 지금 빨리 들어보세요. 인기 방송이네, 여기. 안녕!
안녕.
꼬롱.
나꾸예요, 여러분.
내가 맛있는 걸 사왔다구.
어땠어? 뭐 사왔어?
불닭볶음면이랑 삼각김밥 해먹는 거 있지? 뭔지 알죠?
맛있겠다. 오늘 Let's go예요?
네, let's go예요.
오늘 파리 투나잇인가?
오늘 앞머리 털었던 거 얘기해줬어.
맞아.
앞머리 털었던 거?
이렇게 뭐야?
어, 너 엔딩 때.
이렇게 빨리 한 거.
아, 아니 그때는 카메라에 안 잡혀가지고 재빠르게 이렇게 정리하고 <laughs> 이렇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잘했어요.
잘해.
아주 아주 잘했어.
칭찬해. 팬분들 금방 또 올게요, 여러분.
또.
안녕, 여러분 good night. 안녕.
맛있게 만들어 놔야 돼. 가서 뺏어 먹게. 원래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우리 얼마 전에 범퍼카 타러 갔었는데 맞지?
그 영상이 나왔던데요?
어? 또 스포하고. <laughs>
<laughs> 이 정도면 거의 스판 아니야?
범퍼카는 안 나옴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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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거의 스판 아니야? 이렇게 스포하면.
아, 우리가 시간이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말을 했어. 범퍼가 탔다고.
아, 그래.
내가 진짜 분명히 봤어.
맞아 맞아.
이건 스포가 아니야.
그러면 스포 아니야. 이미 팬분들도 아시잖아.
그래, 이거 스포가 아니야. 자꾸 날 막지 말란 말이야.
나 맞아, 우리 막지 마.
나 말할 거야. 아, 근데 스포를 해도 괜찮아. 왜냐면 우리 팬분들 약속을 또 그렇게 잘 지키셔.
맞아요. 비밀이라고 약속해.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 때도 내가 진짜 팬분한테 감동받았잖아.
우리 브이앱은 이렇게 보고 끝.
까먹은 건지 아니면 정말 약속을 지켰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는 믿어, 우리 팬분들.
그게 과연 비하인드일지 아니면 채널나인일지 아니면은 뭐 그런 <laughs>
아니면 뭐 내가 그냥 <laughs> 내가 심심해서 브이라이브에 한번 재밌는 영상 좀 올려볼까?
그냥 내가 심심해서 그냥 간 건지 그냥 추억 영상을 찍은 건지
이렇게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아니면 내가 그냥 내가 찍은 걸 수도 있잖아. 내가 내 사진첩 갤러리에 담으려고.
그래. 맞아. 제가 또 요즘에 영상 찍는 그런 취미를 한번 가져보고 싶어가지고 담아보고 있어요.
맞아요.
한번 보여드려볼까? <laughs> 아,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짜잔.
서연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있는 거예요. 더 웃긴 게 확대해보면 나랑 채영이랑 사진 찍는데 보고 있어. 이 사진.
또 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셀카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일상 같은 거? 아, 공부하는 거요?
이거는 너무 귀여워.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찍었어요. 멤버들 공부하는 거 귀여워서 찍었어요.
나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있을 텐데 내 건 없네.
너 거는 메건이가 공부를 하고 잠깐만 조금 찾아봐야겠다.
내 건 없네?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 제 바로 앞에 나경이가 있는 거예요.
응. 응.
내가 오늘따라 너무 열심히 고개를 안 들고 진짜 공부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라꾸 오늘 열심히 하는 거 이쁘다고 딱 찍었거든요. 알고 보니 <laughs> 알고 보니 바로 앞에 있는 내 얼굴. 아유, 내 얼굴을 그리고 너무 예쁘다 나경아 공부 열심히 한다 이러고 찍었는데 확대를 해보니까 날 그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 뭐해?
아, 귀여워.
이러고 볼펜도 병아리 볼펜. 아, 너무 귀여워. 아, 나 이거 모기 물렸나 봐.
왜?
진짜 너무 간지러워. 모기 물린 거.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워. 완전 커다란 모기가. 간지러웠어.
<laughs> 또 만지네.
아, 너무 간지러워.
아니에요. 또 꺼진다. 아니에요. <laughs> 왜 내가 만지면 꺼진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아닙니다.
또 왔어. 아, oh my God. 누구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오지 마봐. 소리만 내봐. 목소리 내보라고. 목소리 내보라고.
매결. 안녕하세요.
지선이에요. 남잔데래. <laughs> 실친이래.
<laughs> 알겠어요.
아, 싫어. <laughs>
2차전을 시작하지. 그러면 이제 1부를 마무리하고 2부를 시작해보죠.
아, 그러면 여러분 지원이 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지선이 걸로 돌아올게요.
네, 기다려보세요. 제가 브이앱을 한번 켜볼 테니까. 여러분, 제가 많이 브이앱이 고팠어요.
<laughs>
기다려봐요.
그러면 이 셋이서 다시 <laughs> 돌아올게요.
<laughs>
<laughs> 2부 고고싱 브이앱 대잔치래. 보이나나? 나 뭔가 다양한 각도에서 보고 싶다. 망했다. <laughs> 미안해.
좋은데, 좋은데.
미안해요. 롬스 생일에 뭐 할 예정이에요? 저는 잠수 타려고요.
같이 타려고요.
나도 내 생일날에 나도 잠수 탈 거야.
네.
저기 무인도 혼자 가가지고 혼자 고구마 하나 캐서 먹고 불 떼가지고 고구마 하나 구워 먹고.
<laughs> 아, 고구마? 그러면 고구마 하나 한 박스 보내줘야겠다. 그 모임으로.
여러분 이제 몇 시죠 언니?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일단 오케이.
지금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죠, 롬스?
자,
저 마음의 소리. 여러분 제가 기회가 되면은 정말 브이라이브로 먹방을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좋아요. 지금도 할 수 있잖아, 우리.
아, 지금도 당연히 할 수 있죠. 하지만 조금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날 있잖아요.
그거 올까? <laughs>
응.
알죠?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 다음 날에 정말 쉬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알지.
붙지 않아도 되고.
괜찮은, 막 부어도 상관없는 그런 날. 저는 이슬만 어?
네?
<laughs>
그 무대를 언제 했지?
무슨 말이지?
아니, 댓글을 읽다가.
그 무대를 말하려 한 건데 그 무대를 언제 했었지?
알겠습니다. 이제 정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것만 대답.
네. 이거 진짜, 네. 어떤 거요?
롬스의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아이, 괜찮아요.
그래요, 그럼 감사합니다.
저는 팬분들의 사랑만
괜찮아요?
오케이.
받으면
<laughs> 죄송해요.
그러면 우리 멤버들
장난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챙기지 말자. 우리 서로 이제부터는 우리 올해부터는 안 챙기기로 하지 않았나?
맞아요. 뭘. 마음이 중요하지.
그러면 소소하게 그냥 우리
그치?
마음이 중요합니다.
씨앗만 사다 주자.
아, 그런가? 직접 키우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는 생물을 사랑하니까요.
좋아요?
잘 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절대 챙겨주지 마세요. 충분히 사랑만으로도 넘치니까.
맞아요, 맞아요.
절대 절대 절대.
괜찮습니다. 자, 한 명씩 눈으로 하트 발사.
응.
<laughs> 시작.
잠시만, 저기요. 제 개인 방송이거든요. 지금 진행자세요, 지금?
아, 맞네, 맞네. 아, 네.
저기요! 여러분.
사랑해, 너.
<laughs> 귀여워. 아, 왜 이렇게 귀엽니, 진짜. 아, 백댄서들.
진짜 안녕.
고마워요. 귀여워.
고마워요.
안녕.
I love you so much. Thank you.
안녕. 배경 보래.
오늘은 다들 내 꿈꾸길.
내 꿈꾸기, 프로미드 꿈꾸기.
프로미들 꿈꾸기.
안녕, 잘 자요. 진짜 사랑해요.
안녕.
아, 미안. 안녕.